좋겠습니까? 싫겠습니까? 당연히 싫죠? 그래서 뒤쪽에 있는 거예요. 경복궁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제 다녀오셨지만 경복궁에 보면 근정전 있단 말이에요. 그 뒤에 사정전, 집무실 있고 그리고 그 뒤에 가야지 우리 맨날 듣는 강녕전, 교태전 나오죠. 여기가 바로 신전 지역으로 들어가는데 강녕전도 그렇고 그리고 옆에 이제 희정당이라고 하는 건물인데요.
여기가 희정당. 음,
여기는 굉장히 용도가 여러분 점이지대처럼 사용한다고 보면 돼요. 신전처럼 일상 생활하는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앞에 보세요. 집무실이 조그매요? 커요? 어, 굉장히 조그마해요.
참 잘 만든다.
심지어 이 집무실은요, 궁궐에서 계속 다른 용도로 써요.
약간 시대식 느낌 난다.
어떨 때 궁 안에서 왕실에서 상을 당하잖아요. 누가 돌아가시면 여기를 계속 상을 치르는 용도로 사용을 하는 거예요.
와,
그러니까 임금이 일할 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바로 옆에 가까운 희정당이라고 하는 곳은 결국 왕의 집무실처럼 겸용으로 사용했다는 점 기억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죽이네. 우와.
네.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네, 그래도.
희정당이라고 하는 건물의 뒤편으로 어, 왕과 왕과 대조전,
음. 여기서 jong gyu 있네. 어.
교태전
뭐 근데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지 않다.
네, 가서 대조전을 한번 보실 수 있는데 굉장히 신기해요. 한번 보세요.